안녕하세요. 이렇게 채널로 인사드리게 되다니 감개무량하네요. 반갑습니다. 저는 서울 토박이로 30대 초반 여자이고요. 저희 집의 문제아이자 철없기로 소문이 난 제 시누이 때문에 긴 사연을 들고 와봤습니다. 간단히 가족 소개부터 하자면 저는 2살 연상의 남편이라 1년 전에 결혼을 했고요. 그런 남편에게 5살 아래의 여동생이 있습니다. 제가 아가씨라고 부르는 제 시누이 말이죠. 저희 부부가 직장생활 때문에 서울에서 자취를 해오다가 결혼하며 살림을 합친 지 이제 막 1년입니다. 서울 집값을 무시 못해서 집을 사지는 못했고 각자 살던 집의 보증금을 빼고 모아놓은 돈을 티끌까지 모아서 작은 전셋집 하나를 마련했어요. 당연히 신혼부부 전세자금 대출도 받았고요. 양가 부모님들은 아무 도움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부끄럽기도 한 말이지만 양가 부모님 모두 다 노후 준비가 그리 썩 잘 되어 있질 않으세요. 천만 다행히도 저희 부모님은 들어오는 연금도 센 편이고 건강하시니까 그럭저럭 큰돈 안 들인 채로 버티고 계시는데요. 시부모님의 경우에는 할 말이 없을 지경이랍니다. 남편이 다달이 시댁으로 보내주는 용돈 액수만 해도 벌써 50만 원이 되고요. 그러는 와중에 결혼하고 나서야 알았어요. 시부모님 사시는 집이 자가가 아닌 월세고 그 집에서 나오는 공과금까지도 남편이 따로 내주고 있다는 걸 말이죠. 저도 저희 부모님이 그리 잘 사시는 분들이 아니셔서 할 말은 없는 처지지만 이건 정말 너무하다 싶더라고요. 공과금이며 월 50만 원이란 용돈이며 그 돈이 저희 부부한테 절대로 적은 돈이 아니었으니까요. 이런 돈 문제만으로도 저는 결혼 1년 만에 10년은 폭삭 늙어버린 것 마냥 마음고생을 하며 사는 중이었습니다. 제가 부부 대표로 생활비 관리를 하는 입장이었는데요. 매번 시댁으로 빠져나가는 돈이 한 움큼이다 보니 한숨이 절로 나오고 덩달아 마음고생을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남편이랑 빨리 자리 잡아서 빌라이더라도 나만의 자가를 마련해보고 싶은 꿈이 있었는데요. 그랬던 꿈마저 결혼하자마자 산산조각처럼 부서져 나가버린 바람에 살짝 살 의욕을 잃기도 했답니다. 남편과의 부부 사이도 벌써 10년을 함께 산 부부인 것 마냥 조금은 소원해지기도 했고요. 아무튼 여기까지가 저 그리고 제 남편의 소개였습니다. 소개만으로도 벌써 숨이 꽉 막히는 기분이죠. 하지만 지금부터 저희 얘기를 들으신다면 더욱 큰 걱정으로 저를 바라봐 주실 겁니다. 저에게는 시부모님만큼이나 아니 오히려 더 심하다고 할 수 있는 시누이가 함께 존재하고 있었으니까요.
저하고 3살 차이가 나는 시누이는 현재 저희 신혼집에서 같이 생활하고 있답니다. 네, 아직 결혼한 지 1년밖에 안 된 신혼부부 집에 시누이가 함께 새들어 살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까지 되는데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남편이랑도 지지고 볶으며 논쟁을 해보고 시부모님께 회유도 당하다가 혼도 나고 욕도 먹고 참 많은 일들이 있었죠. 저희 시댁이 경기도거든요. 지하철로 왔다 갔다 하면 서울까지 오는 데에 1시간이 조금 넘게 걸리는 정도입니다. 왕복으로는 2시간이 넘을 테고요. 시누는 대학도 졸업했고 제가 알기로는 대학 시절에 교환학생도 다녀왔다고 들었어요. 본인이 유럽에 로망이 있었다면서 기어코 동유럽 쪽으로 반학기를 다녀왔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알기로는 시댁이 그리 여유가 있는 편도 아닌데 시누가 교환학생도 다녀왔다고 하니 뭐 대단히 장학금이라도 받고 유학을 다녀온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대단하고 부럽다 말을 해본 적도 있죠. 그런데 시누가 이런 제 말에 너무나 당당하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오빠가 보내준 거예요. 우리 오빠 짱! 이라고요. 네, 그때야 저도 알았습니다. 하다하다 우리 남편이 시누의 유럽 여행까지 경비를 대줬다는 걸 말이죠. 들어보니 유럽에 가서는 공부도 거의 안 하고 밖에 나가 술 마시고 친구 사귀기만 급급했던데 그 과정에서 들어가는 용돈은 전부 다 제 남편이 송금까지 해 뒷바라지를 해줬더라고요. 그렇게 오빠 등골을 뽑아 먹었으면 뭐라도 하는 게 있어야 할 텐데 시누는 대학을 졸업하고 한동안 무직생활을 전전하다가 이제서야 겨우 아르바이트를 시작했답니다. 그것도 서울에서 말이에요. 직장을 서울에서 다니는 거라면 취직이 된 거니까 당연히 서울로 출퇴근을 하는 것에 이해를 했을 겁니다. 요즘같이 취직이 힘든 시기에 당연히 그렇게라도 출퇴근을 하는 게 맞다 생각하는 저였어요. 하지만 시누는 회사가 아닌 아르바이트, 그것도 파트타임으로 일을 하는 아르바이트를 굳이 서울에서 찾아내고는 서울로 출퇴근하기 시작했답니다. 왜냐고요? 중고등학교 동창들이 사는 자기 동네에서는 아르바이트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고 들키면 쪽이 팔리니까 싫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최대한 친구들을 만나지 않아도 되는 땅 넓은 서울로 와서는 아르바이트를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월 100만 원도 받지를 못하는 처지면서 교통비 그리고 이동 시간으로만 벌써 2시간을 잡아먹기로 한 거고요. 이것만으로도 제 상식선에서는 이해를 할 수 없었습니다. 취업 준비생이라면 시간이 가장 금 같을 것이고 그렇다면 더더욱 가까운 동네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며 취업 준비를 하는데 열을 올려야 하는 게 보통이잖아요. 그런데 우리 아가씨는 죽어도 그렇게는 못한다며 서울행을 고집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퇴근 후 집으로 가기는커녕 알바하는 곳에서 사귄 친구들이랑 몰려다니며 저조차도 한번 가본 적이 없는 서울 안의 술집이란 술집을 모조리 다녀댔습니다. 보고 있으면 저렇게 사는 게 가능한가 싶을 정도로 한심했고, 그러는 와중에 저희 남편한테 한두 번씩 용돈을 달라며 손을 벌리는 모습에 화도 났어요. 그런 여동생이 귀엽다면서 지갑을 활짝 열어주는 남편의 모습에도 실망을 하기는 매한가지였고요. 이런 문제들이 언젠가는 터지겠다 싶었습니다. 돈을 모아야 하는 부부인데 시부모님과 시누이한테로 나가는 돈이 많은 이상 언젠가는 저하고 돈 때문에라도 크게 싸우겠구나 싶었죠. 그래도 신혼이니까 최대한 말싸움이라도 자제해보겠다며 제 승질을 눌러 살고 있었는데요. 그런 신우가 저희 집으로 들어오게 되고부터는 더 이상의 참을성이 발휘되지 못했답니다. 신혼인데 시누이랑 한 집에 살라니요. 말이 안 되는 말이었는데 시누는 기어코 저희 집으로 짐을 싸서 들어왔답니다. 그 이유가 뭔 줄 아세요? 집에서 서울로 알바를 위해 출퇴근을 하는 그 시간이 너무 아까워 죽겠다는 것이었어요. 저 같으면 술집 다니면서 퇴근 시간을 뒤로 미룰 바엔 차라리 집으로 향할 텐데 시누는 더 늦게까지 술을 마시지 못하고 막차를 타고 집에 가야 한다는 그 사실 자체가 너무 싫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를 쏙 빼놓고 시부모님 그리고 남편한테만 저희 집으로 들어가 살게 해달라고 오래전부터 고집을 부려왔다네요. 그러다가 남편이 더 이상 안 되겠다면서 저를 설득해 보겠다는 대답을 한 그 순간 시누이가 무작정 짐을 싸들고 집으로 쳐들어온 것이었고요. 저희 집에 방이 두 개였어요. 하나는 당연히 부부방이고 다른 하나는 짐들을 놓는 선반 큰 걸로 벽에 붙여놓고서 그 맞은편에는 컴퓨터 책상을 들여놨습니다. 남편이 가끔 집에서도 일을 해야 할 때가 있어 그때를 대비해서 서재처럼 쓰게 해놨죠. 근데 신우가 그 방 비어있는 거나 다름없지 않냐면서 쳐들어온 거예요. 그리고는 그 방을 정말로 싹 다 비우고 자기 방으로 쓰기 시작했고요. 나이도 어린데 어디서 이렇게 남 생각도 못한 채 뻔뻔하게 굴 수 있는 건가 싶더라고요. 뻔뻔하게 내 남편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모습이 시부모님과 다를 것 하나 없어 보여서 섬뜩하기도 했답니다. 하지만 그 순간에 받았던 섬뜩함은 살면서 겪은 경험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었어요. 이제 막 시누이랑 함께 살게 된 지가 두 달이 조금 넘어가는데요. 저는 그 짧은 시간 동안 혀와 입이 너덜너덜해졌을 정도로 남편과 미치도록 논쟁을 펼쳤답니다. 시누이를 내보내달라는 저의 입장과 잠깐만의 거주일 뿐이니 이해를 해달라는 남편의 입장이 팽팽하게 맞섰거든요. 저희 남편이 지동생을 평소에도 끔찍하게 아끼는 편이었습니다. 가족사랑이 워낙 특출나고 그 집안의 기둥이나 다름이 없다 보니 시댁 챙기는 것만큼은 제가 봐도 정말 으뜸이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남편이 제게 좋은 남편인 것은 절대로 아니었습니다.
시부모님 용돈 그리고 시누이 용돈으로 나가는 돈만 하더라도 한두 푼이 아니었는데 이제는 꽁으로 시누이까지 한 집에서 재우며 먹여 살려야 한다는 생각하니 뒷골이 다 땡길 지경이었어요. 그래서 내 보내달라고 설득하고 화를 내며 별짓을 다 해도 안 되겠다 싶던 때에 타협을 하고자 했어요. 시누이한테 최소한의 월세라도 받아내야겠다 싶었던 거죠. 하지만 남편은 한결같더라고요. 어떻게 내가 오빠가 돼서는 내 여동생한테 월세를 내라고 하냐? 그냥 잠만 얹혀서 사는 것뿐인데 라고 하면서 오히려 저를 이해하지 못했답니다. 잠만 자는 걸로 생각을 하더라고요. 집에 들어와 살면서 먼저 나서서 밥을 해준 적도 없고 그렇다고 청소를 해준 적도 없고 하다못해 세수를 하고 세면대 주변으로 튄 물기를 단 한 번도 닦아낸 적이 없는 시누였는데도 말이죠. 가정주부도 아니고 그렇다고 집에서 살림해주는 가정부도 아닌 저에게 당연하다는 듯이 세탁물을 건네주며 빨아달라고까지 말을 하던 시누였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그런 모습을 본 적이 없다는 이유만으로 자기 여동생을 남이 아닌 손님 대접부터 해주라며 절 타일렀어요. 마치 제가 못되어 먹은 생각을 하며 자기 여동생을 쫓아낼 궁리만 한다는 것 마냥 비아냥대면서요. 그런 취급을 받는데 정말 너무 서럽더라고요. 결혼하고 나서 가뜩이나 눈물이 많아진 저였습니다. 혼자 살 적에는 돈이며 시댁이며 그런 사소한 것들에서 오는 걱정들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많이 즐기고 살았는데요. 결혼하고 나서부터 자잘한 것들이 주는 스트레스가 너무 크더라고요. 그런데도 남편은 처음부터 끝까지 저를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에 속했기에 내 배우자가 믿을 만한 사람인가 싶은 의구심마저 들기 시작했답니다. 첫 단추가 제대로 꼬였으니 그 후에 꼬매려는 단추들이 연속해서 얽힐 수밖에요. 저희 부부의 관계는 시댁 식구들 때문에 딱 그런 식으로 얽히고 설키며 꼬여갔어요. 그런데도 남편은 신우가 계속 저희 집에서 지내는 걸 허락하는 입장이었고 언젠가부터는 내 집안에서 내가 외톨이가 되어갔어요. 퇴근하는 길도 재밌지가 않고 집에 있어도 신우를 보면 괜히 화가 차오르더라고요. 같이 TV라도 보면 신우는 손가락 발가락 하나 까딱하지 않은 채 드러누워 있으려고만 하고 그런 신우 옆에 앉아 같이 수다를 떠는 남편을 보면서 혹 신우가 남편의 마누라인가 싶은 더러운 생각도 들었답니다. 그 사이 배가 고프다며 결국 먼저 나서서 부엌으로 들어가야 했던 건 저였고 제 손으로 밥을 차려내고 나서야 시누이는 소파에서 엉덩이를 떼고 일어섰어요. 꼴에 배는 고픈지 제가 해주는 밥을 지금껏 단 한 번도 거른 적이 없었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큰 문제가 또 있었어요. 바로 시누이의 그 성질머리가 대체로 늘 고약스럽고 변덕이 심하단 거였죠.
잘 지낼 때는 이렇게 조용히 지내긴 했으나 신우가 술을 왕창 마시고 들어온다거나 밖에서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있는 날에는 그 히스테리를 집에서 부리느라 난리였습니다. 남의 집에 얹혀 사는 주제에 지 승질머리를 다 부려가면서 한 번은 제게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아, 내 방에 들어왔었어요? 라고 하면서요. 저는 그 당시 애도 안 낳았는데 제가 무슨 사춘기 자식이라도 키우는 줄 알았습니다. 내 집이고 내 방이기도 한 신우방에 들어가서 청소기 하나 민 걸 가지고는 의자 방향이 달라 보인다면서 제게 따져 묻더라고요. 왜 남의 방에 함부로 들어가냐면서요. 보다 보다 못했는지 남편이 나서더라고요. 소리 그만 지르고 배달음식 먹고 화 풀라면서 신우를 달래주겠다고 또 돈을 쓰려 했답니다. 그러면 신우는 대화가 안 통한다며 자기 혼자 더 소리를 지르다 획하고 집을 나가버렸어요. 네, 다 큰 성인이 그냥 그러고 지 혼자 토라져 집을 나가버리는 황당한 상황이 연출된 거죠. 그러면 남편은 그런 신우를 잡겠다고 따라 나섰다가 무시했다가 또 전화를 했다가 결국 용돈을 주겠다는 말을 하고 나서야 신우를 데려올 수 있었답니다. 신우가 용돈을 주겠다는 남편의 말에 화가 풀려서는 집으로 기어 들어왔거든요. 옆에서 이런 남매의 모습을 지켜보며 정말 머리가 빙 도는 줄 알았네요. 뭐 이런 것들이 다 있나 싶어서 말이죠. 내일 모레 서른인 아가씨가 화를 내며 내 집에서 내 집을 뛰쳐나가는 것도 황당해 죽겠는데 그런 신우의 화를 풀어준다며 회유하고 달래다 급기야 용돈을 준다는 말로 회유를 하는 남편이라니. 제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해를 해야 하나 싶은데 더 화가 났던 것은 바로 그 용돈에 있었어요. 남편이 주겠다고 한 그 용돈을 감히 저희 부부 생활비에서 빼다 준 겁니다. 집이 자가도 아니고 현재 전세자금 대출도 걸려있고 앞으로 가정을 일구려면 모으고 벌어야 할 돈이 산더미 같은데 답도 없는 인생을 사는 시누이의 기분 하나를 풀어주겠다며 우리 생활비를 쪼개다가 가져다 준 거예요. 황당히 말도 안 나오는 이 답답한 상황이 지난 두 달이 넘는 시간 동안 무려 4번이나 반복이 되었습니다. 매번 시누이가 화가 난 이유는 달랐었고 대다수는 이미 시누이가 밖에서부터 기분이 나쁜 채로 집에 들어왔을 때 벌어졌어요. 밖에서 화가 나서 집안에서 엄한 사람한테 화풀이를 했던 거죠. 대체로 그 엄한 사람은 저였고요. 그리고 바로 일주일 전 신우가 또 집을 나갔어요. 애가 글쎄 그동안 남자친구를 사귀었는데 그 남자친구가 알바하는 식당에서 같이 근무를 하던 동료였나 보더라고요. 그런데 그 남자친구랑 싸우는 바람에 같이 일하는 내내 불편하고 속이 뒤집어질 것 같았다는 말을 방 안에서 소리를 지르며 하더라고요. 자기 친구한테 말이죠.
어찌나 소리를 질러대는지 저조차 눈치가 보일 지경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신우가 갑자기 방에서 문을 열고 나왔습니다. 방문 여는 소리가 너무 갑작스러워 제가 부엌에서 뒤돌아 정수기 물을 뜨다 말고 깜짝 놀라서 그만 컵을 떨어뜨리고 말았어요. 물은 사방으로 튀기고 흘렀고 제 양말은 이미 다 젖었답니다. 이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당장에 괜찮냐며 물어봐야 하는 게 먼저이지 않나요? 적어도 우리 남편 때문에 얽힌 가족이라면 말이죠. 그런데 신우는 이렇게 말했답니다. 지금까지 내 얘기 엿듣고 있었어요? 왜 엿들었어요? 집이 코딱지만 해서 아무리 대화가 잘 들린다곤 하지만 너무 예의 없는 거 아니에요? 라고요. 그러니까 신우는 지금까지 밖에서 지 남친이랑 싸우고 들어올 때마다 저희한테 화풀이를 하고 집을 나간 것 같은데 생각할수록 분했습니다. 남의 집에 멋대로 쳐들어와 얹혀 사는 걸로도 이미 충분히 화가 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집주인 눈치를 보며 잘 지낼 생각을 하기는커녕 지 성질을 있는 그대로 표출하다니요. 그것도 아직 다 친하지도 않은 저한테 말입니다. 내가 얼마나 만만했으면 이러나 싶기도 하고 지 오빠를 얼마나 우습게 여기면 오빠가 옆에 있는데도 저한테 소리를 지를 생각을 했을까 싶더군요. 그래서 남편을 쳐다봤어요. 어떻게 반응을 하는지 보려고요. 제 남편은 소리치는 신우를 말리겠다며 바로 저희가 있는 부엌으로 오긴 했습니다. 옆에 와 서 있긴 했어요. 그런데 아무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상황을 파악하고 말고 따질 것도 없었는데 그 와중에 신우가 왜 화가 나는지를 파악하겠다면서 팔짱을 끼고 신우 말을 귀 기울여 듣더라고요. 거기에서 제가 1차로 열받았고요. 두 번째로는 이내 입을 연 남편의 말 때문이었습니다. 일단 화 풀고 진정하고 오빠한테 말해봐봐. 왜? 왜? 뭐가 그렇게 화가 났는데, 어? 오빠한테 말해봐. 오빠가 들어줄게. 라고 지 여동생부터 달래더라고요. 바닥이 흥건한 부엌을 치워줄 생각도 제게 괜찮냐고 한 번쯤 물어봐줄 생각도 안 한 채 말이죠. 그래서 저 더는 긴 말 하지 않았습니다. 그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뱉어내고는 짐을 쌌습니다. 니들끼리 잘 살아봐. 나는 너랑 더는 이렇게 못 사니까 이혼할 거고 너는 이 집 당장 뺄 각오나 하고 있는 게 좋을 거야. 진짜 뭐 같은 것들이 꼴에 핏줄이라고 챙기고 있네? 라고요. 안방에 들어가 짐가방을 싸는 동안에도 남편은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한 채 방으로 따라 들어오지도 않았어요. 그 덕에 저는 방해받지 않고 바로 짐을 쌌고요. 현관까지 무거운 가방을 들고 나서는 저를 보고서야 남편이 여보, 아이 왜 이래 가족들끼리 라며 따라 나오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그런 남편은 쳐다도 보지 않은 채 뒤에서 팔짱을 끼고 서있던 신우한테 고했습니다. 야, 너 내가 이혼해도 그냥 이렇게 집을 나가면서 이혼할 줄 알지? 딱 기다려.
이 이혼은 다 너 때문이고 내가 너한테 유죄로 소송부터 걸면서 이혼할 거니까. 어린 게 귀엽다고 봐주고 있었더니만 어디 감히 집주인한테 주제 파악을 못하고 소리질러? 내가 네 화풀이 대상이야? 너 딱 기다려. 곧 너한테 소송 걸 테니까. 라고 말이에요. 일부러 겁 좀 먹으라면서 손가락질까지 정확히 해대가면서 시누한테 소송을 걸겠다 통보를 했어요. 그러자 시누가 그제서야 건방지게 끼고 있던 팔짱을 빼내며 제 말에 귀라도 기울이려는 척을 하더라고요. 겁을 먹었던 거죠. 하지만 이미 때는 늦었답니다. 저는 그렇게 집을 나섰고 절대로 남편이 찾아와서 싹싹 빌기 전까지는 신혼집에 들어갈 생각이 없었어요. 당장 갈 곳이 없었으나 급한 대로 아직 결혼하지 않고 사는 싱글 친구 집으로 들어갔고 지금까지 일주일 내내 얹혀 사는 중입니다. 남의 집에 들어와 얹혀 사는 게 결코 편하지 않다는 걸 누구보다 제가 잘 아는지라 친구한테는 숙박비라도 두둑하게 챙겨줬어요. 이제 이혼하는 마당에 생활비를 모으면 뭐하겠냐는 생각으로 돈은 아낌없이 지불했습니다. 퇴근하면 밥도 제가 하고 청소도 하면서요. 살만하더라고요. 내 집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시누가 없다는 생각 그 하나만으로도 너무 날아갈 듯 기뻤어요. 남편은 생각도 안 하고 있었고 진짜로 뱉은 말에 책임이라도 져보자는 생각으로 뒤늦게야 인터넷에 검색을 해가며 소송에 대해 알아가고 있었는데요. 남편이 찾아왔어요. 제가 그 사이에 남편 전화번호도 싹 다 차단을 해버려서는 연락을 아예 안 하고 있었거든요. 저희 친정 부모님께도 그간 있었던 일들을 얘기하며 남편 연락처는 차단하라 못을 박아둔 바람에 친정하고도 연락이 안 되었을 거고요. 근데 글쎄 남편이 제 친구들까지 수소문을 해서는 용케도 제 친구한테 연락을 했더라고요. 친구는 저한테 먼저 동의를 구하고서 집을 알려줬고요. 일단 남편이 무슨 말을 하는지는 들어보고자 만났습니다. 집 앞에 왔길래 근처 카페로 가서 같이 이혼에 대해 재차 얘기를 나눠보려 했는데요. 남편이 첫 대화를 시작도 하기 전에 자리에서 일어나 제 옆으로 와 무조건 잘못했다며 제게 용서를 구했습니다. 개과천선도 이런 개과천선이 따로 없었네요. 늘 무관심하던 남편이 먼저 사과를 하다니 무슨 일이 있었구나 싶더라고요. 그래서 들어보니 제가 집을 나선 동안 난리도 아니었더라고요. 글쎄 시누가 제 입에서 나온 소송 얘기에 겁을 먹고는 그날 바로 집을 나가버렸다는 거예요. 저한테 한 번만 봐달라는 장문의 편지까지 남기고는 말이에요. 한마디로 뭣도 없는 애가 나대다가 집안에서 저한테 한 방을 먹고서는 지레 쫄아서 집으로 도망을 친 것이었죠. 사회생활을 제대로 해보지도 못한 상황에서 소송이라는 건 생각보다 크게 다가왔을 테니까요. 그 바람에 남편은 제가 집을 나간 그 순간부터 여동생이 집을 나갔으니 돌아와 달라고 불러낼 참이었는데 아무리 연락을 해봐도 연락이 닿지 않아 일주일 내내 애를 태웠다네요.
그러면서 자기 혼자 집에서 생활하며 밥때가 되어 밥을 차려 먹으라는데 제 생각이 너무 낮다고 하는 겁니다. 애먼 동생을 챙긴다고 가장 가까이 있는 저를 내쳐왔구나 싶어 죄책감도 가졌다고 하고 말이죠. 그 말을 듣는데 그냥 다 짜증이 났어요. 왜 진작부터 나를 배려해줄 생각을 못했을까 싶어 남편에게 실망했단 말도 솔직히 내뱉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친구 집에 얹혀 살며 지내는 이 순간이 해방감까지 들 정도로 너무 좋다는 말을 하며 결혼 생활에 대해 다시금 생각해보자 선언을 하고 먼저 자리를 일어났습니다. 당연히 남편은 자기 여동생한테 한 것처럼 이제는 저한테 매달리고 어루 달래려 하며 붙잡더라고요. 화를 풀라고 말이죠. 하지만 남편이 그러면 그럴수록 저는 더 섭섭함이 커져갔어요. 나한테도 충분히 이렇게 잘해줄 수 있던 사람인데 그동안 우선순위가 시누이여서 시누이한테만 잘해줬다고 생각을 하니 가슴이 아팠던 거죠. 이럴 거면 왜 결혼까지 했나 싶기도 했고요. 그래서 전 붙잡는 남편을 재차 뿌리쳤습니다. 그리고 당분간은 이 집 나온 처지를 이어갈 것 같아요. 다시 집으로 들어가긴 해야겠죠? 내 지분도 있는 내 집이고 대출금을 생각하면 머리가 미어 터질 것 같거든요. 하지만 남편하고는 정상적인 부부 생활을 하지 않을 생각입니다. 남편이 저를 완전한 우선순위로 두고 챙기려 할 때까지 저는 신우가 했던 것처럼 똑같이 삐지고 화를 내고 소리치다 용돈 달라는 소리를 불사질러서라도 이번 참에 저의 위치를 재조정할 생각이에요. 이미 계획에 성공적인 건지 차단을 푼 남편으로부터 매일같이 집으로 돌아와 달라 음성 메시지를 남기고 전화를 한답니다. 다만 전 신우처럼 건방 떨고 무관심으로 일관하며 끝까지 튕기고 있네요. 앞으로도 쭉 이렇게 성질 부려가며 남편을 들었다 놨다 해야 할까 봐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